어, 어. 뭐야, 이 새끼들아!
일획이 만획이요, 만획이 일획이로다.
뭘 야래 확.
너희들 내가 누군 줄 아느냐? 나를 어디로 끌고 가는 게냐? 혹시 나랑 공 깔려는 게냐?
까긴 뭘까 이년아. 야, 이 새끼들아. 니네가 날 잘 모르는 모양인데 니네 말죽거리 삼인방 닌자 일진 명길동 형님들 알아? 그러면 굴레방딸의 꺽정 형님은 아냐 모르냐? 이 새끼들 생 양아치 새끼들 아냐? 이 족.